오 차 재난지원금 중에 일 인당 이십오만 원씩 받는 상생국민지원금이 어, 신청이 구월 육일부터 이제 시작이 되다 보니까 여러 가지 궁금하신 어, 점들이 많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는 어, 주로 이제 궁금해 하시는 내용 몇 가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재난지원금, 국민지원금은 어, 가구의 건강보험료 합계액을 기준으로 해서 나눠지죠. 그래서 어, 이제 예전하고는 좀 다른 부분은 뭐냐면, 어, 일 인당 이십오만 원이고요. 한도 없이 여러 명, 그러니까 가, 가구 수가 여러 명이면 한도가 없이 개인당 이십오만 원씩을 준다. 그리고 사용처는 지역사랑상품권 가맹점으로 그렇게 제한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어, 몇 가지 질문사항에 대한, 어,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지급 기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좀 전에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건강보험료 기준인데 유월 부과되는 건강보험료를 기준으로, 어, 그렇게 산정을 하고요. 유월 삼십일 기준 주민등록법상의 세대별 주민등록표에 함께 올린 사람을 한 가구원으로 어, 그렇게 보고 계산을 한다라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이렇게 구분되어 있는 걸 보시면은 뭐 일 인 가구는 십칠만 원, 이 인 가구 이십만 원, 뭐 사 인 가구 삼십일만 원 이런 식으로, 어, 구분을 해서, 어, 기준을 삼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건강보험료 기준으로 하다 보니까, 어, 이제 소득 기준은 어떻게 되느냐라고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셔서 잠깐 보면 월 소득 기준으로 보면요. 일 인 가구는, 어, 월 사백구십오만 원, 뭐 그리고 삼 인 가구 같은 경우 월 칠백이십팔만 원, 사 인 가구는 구백삼만 원 이런 식으로, 어, 대략적으로 그 정도 수준에서, 어, 이제 기준이 선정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궁금하신 부분은 일 인 가구와 맞벌이 가구에 대한 부분인데, 뭐 기존의 영상이나 자료에서도 많이 얘기를 했듯이 일 인 가구와 맞벌이 가구에 대해서는 특례 기준을 적용을 합니다. 어, 그래서 선정 기준을 다소 높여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 인 가구 같은 경우는 연소득 약, 어, 오천팔백만 원으로 상향 조정이 돼 있고요. 맞벌이 가구 같은 경우에는 가구원 수에 한 명을 추가한 기준을 적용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다만 지역가입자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 종합소득이 삼백만 원 이상인 경우만 맞벌이로 인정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인 가구와 맞벌이 기준은 특례 기준으로 선정 기준이, 어, 다른 분들보다는 좀 높다, 상향 조정돼 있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질문은 자산이 많아도 소득 기준만 맞으면 받을 수 있습니까? 라는 건데요.
어, 기존 영상에서도 많이 말씀을 드렸듯이 고액 자산을 보유했다면 지원 대상에서 빠집니다. 그 기준은 어떻게 되냐? 지난해 재산세 과세표준 합계액이 구억 원을 초과하거나 지난해 종합소득 신고분이 금융소득 합계액이 이천만 원을 초과하면 받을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이거를 이제, 어, 실제 아파트 가격을 기준으로 대략적으로 살펴보면 실제 매매가가 약 이십일억 원이 넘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 궁금하신 내용들은 어떤 거냐? 직장 학업 때문에 따로 살고 있다 이거죠. 따로 살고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라는 건데, 배우자와 자녀는 주민등록법상 주소가 달라도 건강보험법상 피부양자라면 한 가구로 본다라는 겁니다. 다만 부모는 피부양자라고 해도 주소가 다르면 다른 가구로 본다라는 겁니다. 배우자, 배우자와 자녀는 어, 한 가구로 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맞벌이 부부는 피부양, 피부양자는 아니기 때문에 주소가 다르면 일단 다른 가구로 본다. 하지만 재난지원금을 받기에 부부 보험료를 합산하는 게 유리하다면 동일한 가구로 보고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 궁금하신 거는요. 어디서 신, 어디서 언제까지 쓸 수 있냐라는 겁니다. 이제 사용처에 대한 얘기겠죠. 어, 재난지원금은요, 자신이 있는, 어, 자신이 주소가 되어 있는 지역사랑상품권 가맹점에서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뭐 그래서 주로 동네 슈퍼, 그 다음에 전통시장, 식당, 미용실 뭐 이런 데들이 주로 될 건데요. 어, 이제 학원에 대한 부분도 약간 논란이 됐었는데, 학원도 지역사랑상품권 가맹점이라면 사용할 수가 있다. 그 다음에 프랜차이즈 같은 경우에는 본사 직영이면 안 되고요. 가맹점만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스타벅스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스타벅스 같은 경우는, 어, 본사 직영으로 전부 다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는 사용하실 수가 없습니다. 근데 뭐 동네에 있는 다른 카페들은 대부분 가맹점이기 때문에 거기서는 사용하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병원요, 성형외과나 피부과 같은 그런 병원과 명품을 파는 어, 곳들은 지역사랑 상품권 가맹점이라면 사용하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어, 이제 백화점이나 대형마트 같은 경우는 지역사랑 상품권 가맹점이 아니기 때문에 사용할 수가 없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우리가 많이 궁금해하시는 쿠팡, 뭐 십일 번가 같은 대형 온라인몰과 뭐 배달의 민족, 요기요 같은 그런 배달앱 이런 데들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다만 이제 그 배달앱 같은 경우에는 그 지역사랑 상품권 가맹점인 그 업체가, 어, 직접 현장에서 카드 결제를 하게 되면은, 어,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아, 그리고 국민지원금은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올해 안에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사용하지 않은 잔액은 국가와, 어, 자치단체로 환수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 지역사랑 상품권 어플리케이션이나 자치단체 홈페이지, 국민지원금 사용처 홈페이지에 구체적으로 어디에 사용할 수 있는지가 나와 있으니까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섯 번째로 궁금하신 거는, 어, 재외국민, 외국인도 사용할 수 있냐라는 겁니다. 어, 재난지원금은 국내 거주 국민을, 어, 국민을 대상으로 지급하는 게 원칙입니다. 다만 재외국민도 주민등록표에 등재돼 있고 내국인과 동일한 건강보험 자격을 가지고 있다면 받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어, 그리고 외국인은 건강보험 자격을 보유하고 있다고 해도 내국인이 최소 한 명 이상 포함된 주민등록표에 등재돼 있어야 제한, 재난지원금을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영주권자 에프 오, 그 다음에 결혼 이민자 에프 육, 어, 이런, 이분들은 주민등록과 무관하게 건강보험 자격을 보유했다면 지급 대상에 포함이 된다고 합니다. 자, 일곱 번째 질문은 어떤 거냐? 언제 어떻게 사용하냐라는 질문입니다. 어, 재난지원금은 신용카드, 체크카드, 그 다음에 충전, 지역사랑 상품권, 선불카드 중에 선택해서, 어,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이천이십 년, 이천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 출생한 그런 성년들은 개인별로 신청을 합니다. 개인별로 지급을 받습니다. 근데, 어, 이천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후에 출생한 미성년자는 주민등록 세대주가, 어, 세대주가 신청하고 받게 됩니다. 그래서 신용 체크카드로 사용을 원하는 사람은 다음 달 구월, 다음 달이 아니죠. 이번 달 구월 육일부터 본인이 사용하는 카드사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 신청하실 수가 있고요. 십삼일부터는 카드와 연계된 은행에서도 오프라인 신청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첫 주차에는 끝자리가, 어, 이제 몇이냐에 따라서 그렇게 어, 한꺼번에 신청하실 수가 없고요. 나눠서 신청을 하시게 되는데, 첫 주차 첫날인 구월 육일에는, 어, 출생연도 끝자리가 일육인 신청자, 그 다음에 칠일에는 이칠, 팔일에는, 어, 삼팔, 구일에는, 어, 사구, 그 다음에 십일에는 출생연도 끝자리가 오영인 사람이, 첫 주차에는 이게 출생연도 끝자리에 따라서 이렇게 구분해서 오부제로 신청을 하시게 됩니다. 지역사랑 상품권 모바일형 카드형으로 국민지원금을 받으려는 분들은요, 어, 구월 육일부터 주소지 관할 지역자치단체 지역사랑 상품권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 신청하실 수가 있고요. 십삼일부터는 주소를 관할하는 읍면동 주민센터에 방문해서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재난지원금 신청일 다음 날 충전이 되고요. 어, 신청기간은 시월 이십구일까지입니다. 신청기간은 시월 이십구일까지니까 그 전에 신청을 하셔야 되고요. 신청하지 않은 금액은요, 어, 전부 다 국가로 환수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이제, 어, 구월 육일부터 이제 신청이 시작되는 오 차 재난지원금 국민지원금에 대해서, 어, 주로 많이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에 대해서 좀 안내를 해드렸으니까 이 점 참고하셔가지고, 어, 구월 육일부터 오부제로 시행돼서 해당되시는 분들은 신청을, 어, 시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